보람아, 흥해, 흥. 입으로 흥하지 말고 코로 흥하란 말이야. 이렇게. 아이, 왜 그게 안 되냐? 아저씨 하는 거 볼래? 이런 식으로 공기를 코 밖으로 내뽑으란 말이야. 흥해봐. 에이.
아이고, 그 코가 좀 들어있는 애를 가지고 흥하라고 해야지 코도 없는 애를 가지고 흥흥거라고 거리면 그 애가 그 흥할 수 있어.
이거는 콧물 없어도 세수할 때는 상식적으로 하게끔 돼 있거든요.
요즘 애들이 코 찔찔 흘리는 애들이 어딨어. 요즘 애들이야 다 깨끗하지.
<laughs> 그러고 보니까 그 말씀도 일리가 있으시네요. 우리 옛날에 국민학교 다닐 때만 해도 별명도 찔찔이 그래갖고 국민학교 6학년 때까지 코 찔찔 흘리는 애들이 많았었거든요. 그래서 수수께끼 같은 것도 하얀 게 내려갈 땐 천천히 완행이다가 올라갈 때는 급행으로 쭉 올라가는 게 목에 그러면은 콧물, 그렇게 척척 알아맞혔거든요. 근데 왜 요즘 애들은 콧물이 안 나올까? 혹시 공해 때문에 그런 건 아닐까요?
그게 왜 공해 때문이야. 요즘 애들은 부모들이 다 깨끗하게 키우는 거지. 어이구. 아유, 어디들 갔다 와?
저 상국이하고 약수터에 좀 갔다 옵니다.
물 안 나오지.
아이고, 말도 마세요. 물줄기 끊긴 지가 열이 더 됐답니다.
아유.
참 큰일이에요. 비가 안 와서.
그 반바지 이번에 산 거야?
예, 예. 그 상국 엄마가 백화점 세일하는 데 가서 사온 건데요. <laughs> 어때요? 너무 야해요?
아니요, 괜찮은 것 같은데. 그 색깔은 별론데. 얼마 줬대?
5,000원 줬다지 아마?
보람아, 너 지금 일어났니? 응, 오빠는? 오빠는 아까 7시에 일어났다?
그 애들은 일찍 재우고 일찍 깨워야 되는 거야. 응? 어른이나 늦게 자는 버릇. 그거 아주 제일 안 좋은 거야.
아이고, 그걸 누가 모르나요? 아, 일찍 잠이 안 오는 걸 어떻게 일찍 잡니까? 고민이 많아요, 저도. 들어가자. 어? 큰맘 먹고 또 잘라?
어머니 계세요?
누구냐?
저 희영이에요.
들어와.
네.
안 그래도 너무 먹일라 국수 삶고 있다. 점심 안 먹었지?
네.
들어가. 내가 금방 삶아서 갖고 들어갈게.
에이, 저기요. 전 또 약속 있어서 은행에 가봐야 되거든요. 은행 가는 길에 어떻게 됐나 잠깐 들린 거예요.
어떻게 되긴 뭐가 어떻게 돼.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휴가 갔다니까.
저 휴가 간 거 아니에요.
그 무슨 소리냐? 나한테는 회사에서 5박 6일 휴가 받았다고 그러던데.
어머니하고 혹시 안 좋은 일 있었던 거 아니에요?
안 좋을 게 뭐가 있어 내가?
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.
왜? 우리 영숙이한테 무슨 일 있냐? 나한테는 회사 친구들하고 같이 제주도 놀러 갔다 온다고 그러고 나갔어.
사무실 허락도 안 받고 그냥 영숙이 마음대로 혼자 떠난 거예요. 지금 그것 때문에 사무실이 발칵 뒤집어졌어요.
아, 그럼 얘가 누구하고 같이 간 거냐?
그래서 제가 여쭤보러 온 거예요. 혹시 제주도 연락처 모르세요?
모르지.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?
저 영숙이가 작성한 서류가 잘못돼서요. 지금 회사에서 난리가 났어요. 저 영숙이한테 전화 오면요. 회사로 꼭 좀 전화해달라고 전해주세요.
아, 그럼 얘가 이거 어떻게 된 거냐? 응?